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밴쿠버 생활입니다. 벌써부터 곳곳에 무더위가 기승을 부린다는 올 여름, 덥고 답답한 나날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잠시나마 공연과 예술을 통해 더위를 잊는 시간을 갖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밴쿠버의 여름을 즐겁게! 밴쿠버에 찾아온 음악 공연 및 야외 행사 소식 세 가지 여러분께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 TD Vancouver International Jazz Festival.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열흘에 걸쳐 무료 재즈 페스티벌이 밴쿠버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올해로 삼십육 주년을 맞이한 이 행사는 코로나로 인해 지난 이 년간 잠시 중지되었는데요. 여름마다 재즈 행사를 진행하던 문화의 도시, 밴쿠버의 매력이 그리웠던 많은 분들에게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번 축제는 많은 신인 아티스트들은 물론 기존의 유명 재즈 뮤지션들이 함께해 모두 육십여 개가 넘는 다양한 공연들로 채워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공연은 밴쿠버 곳곳에서 각기 다른 일정으로 진행되는데요. 올해 처음으로 오션 아트웍스 공연장이 준비된다고 하는데 예술의 거리에 재즈 음악이 가득한 모습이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티켓은 무료부터 세 개의 공연을 함께 볼 수 있는 쇼패스까지 다양한 옵션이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고요. 원하는 공연 정보 함께 찾아 참여해 보시고 재즈 음악이 있는 즐거운 밴쿠버 여름맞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 폴리곤 갤러리 야외 영화 상영회. 폴리곤 갤러리와 노스 밴쿠버시가 협력해 주최하는 야외 영화 상영회 DeckChair Cinema가 유월 이십삼일부터 시작됩니다. 영화는 매주 목요일 일몰 후인 밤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상영되는데 상영 전 저녁 일곱 시부터 라이브 음악과 디제이, 특별 게스트가 함께하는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또 이때 와이너리와 양조장에서 제공하는 음료와 스낵 등을 즐길 수 있으니 시원한 바닷바람과 음악, 영화, 그리고 먹거리가 함께 있는 문화예술의 장이 펼쳐질 것이라 기대됩니다.
영화 상영회 DeckChair Cinema 일정은 보시는 바와 같은데요. 여름이어도 밤에는 추울 수 있으니 참석하시는 분은 담요를 지참하길 권하고요. 영화를 앉아서 볼 수 있도록 각자 낮은 의자를 가져오셔야 합니다. 좌석은 선착순으로 제공되며 입장료는 기부금으로 대신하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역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하시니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소식, 밴쿠버 불꽃놀이 축제 Honda Celebration of Light. 마지막은 삼 년 만에 돌아온 밴쿠버 불꽃놀이 축제 Honda Celebration of Light에 대한 소식입니다. 불꽃놀이는 밴쿠버 잉글리시 베이에서 총 삼 일간 진행되는데요. 칠월 이십삼일엔 일본 대표팀이, 이십칠일은 캐나다, 삼십일은 스페인팀이 각각 쇼를 진행해 저마다 다른 테마의 불꽃 축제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올해로 삼십 주년을 맞이한 밴쿠버 불꽃놀이 축제는 이 밖에도 다양한 먹거리와 즐길거리를 포함해 더욱 다채로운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하니 밴쿠버만의 특별한 여름을 만들고 싶은 분들 늦지 말고 신청하세요. 티켓 구매와 날짜별 행사에 대한 보다 자세한 안내는 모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이상 아름다운 도시 밴쿠버의 여름을 더욱 즐겁고 의미 있게 만들어드릴 공연 및 행사 소식 안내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밴쿠버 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